유럽의 수도 아래 온천이 흐르고 영화 같은 결혼식, 낮에는 코딩하고 밤에는 빵을 굽는 여성들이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여행지 목록에는 없지만 꼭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곳입니다. 세계 탐험과 함께 불가리아의 믿기 힘든 15가지 놀라운 사실을 만나보세요. 1. 유럽에서 가장 아름답고 지적인 여성들. 불가리아 여성들은 놀라운 외모뿐만 아니라 강인함과 지성으로도 주목받습니다. 우아함과 품격으로 알려진 이들은 기술, 의학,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불가리아는 여성 소프트웨어 개발자 비율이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전형적인 불가리아 여성은 여러 언어를 구사하고 낮에는 코딩을 하며 밤에는 가족을 위해 바니차를 굽습니다. 현대적인 성취에도 불구하고 전통적 가치는 여전히 강합니다. 많은 가정에서 4세대가 한 지붕 아래 함께 살며 여성들은 자녀, 부모, 조부모를 돌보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독립성과 가족에 대한 충실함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능력은 그들을 사회의 기둥으로 만듭니다. 외모를 떠나 조용한 회복력과 다재다능함이 불가리아 여성들을 진정으로 정의합니다. 두지, 바바 방아의 예언적 땅. 루피테의 화산 언덕에는 20세기 가장 신비로운 인물 중 하나인 바바 반가가 살았습니다. 12세의 모래 폭풍으로 시력을 잃은 그녀는 미래를 보는 비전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의 집에는 세계 지도자들, KGB 요원, 심지어 네이사 관리들이 방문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루피테의 특별한 에너지가 그녀가 저 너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9.11 테러와 스탈린의 죽음 같은 주요 사건을 예언했습니다. 1996년에 세상을 떠나기 전 그녀는 2079년까지 봉인된 1000개 이상의 예언을 남겼습니다. 회의적인 시각도 있지만 그녀가 불가리아의 영적 정체성에 끼친 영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루피테 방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다른 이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본 여성의 삶이 이끄는 미지의 여정입니다.
3. 포막 결혼식. 유럽에서 가장 신비로운 의식. 로도프 산맥의 높은 곳에서 열리는 포막 결혼식은 의식, 아름다움, 신비가 어우러진 행사입니다. 이 전통적인 7일간의 축제는 신부를 살아있는 상징으로 변화시킵니다. 그녀의 얼굴은 하얗게 분칠되고 반짝이와 꽃으로 장식되며 이매는 번영을 상징하는 금화가 놓입니다. 붉은 베일에 쌓인 그녀는 침묵을 지키며 눈을 감고 결혼식 직전까지 신랑의 정체를 모릅니다. 주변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민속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오래된 리듬을 보존합니다. 의식은 신부가 시어머니로부터 머리 장식을 받아 성인 여성으로의 전환을 상징하며 끝납니다. 방문객에게는 예술과 영성이 멋지게 어우러진 장관입니다. 현대 결혼식과 달리 포막 전통은 깊은 상징성을 띠며 침묵이 서약보다 더 크게 말하고 변화가 중심이 되는 의식입니다. 4. 유럽에서 가장 독특한 중매시장. 매년 봄 불가리아의 스타라 자골에서는 로마니 칼라이드지 공동체의 중매시장이라는 살아있는 전통이 열립니다. 소녀들은 반짝이는 옷을 입고 머리와 메이크업을 정성스럽게 꾸미며 미래의 남편을 만날 희망을 품습니다. 이 행사는 패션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뿌리는 문화적이고 실제적입니다. 대화는 요리 실력, 성격, 생활 방식에 초점을 맞춰 짧게 진행됩니다. 양가의 동의가 있으면 외모, 평판, 가사 능력에 따라 215달러에서 5,000달러까지의 지참금이 협상됩니다. 매칭이 성사되지 않으면 소녀는 다음 해에 다시 올 수 있습니다. 이는 로맨스가 아니라 책임, 유산, 공동체의 문제입니다. 이 시장은 불가리아의 과거와 현재를 생생히 반영하며 결혼이 여전히 집단적 결정이고 전통이 일상 속에 녹아있는 곳입니다. 5. 불가리아의 영적 및 자연의 경이로움. 불가리아의 성지와 풍경은 순례자와 자연애호가 모두를 끌어들입니다. 릴라 수도원은 줄무늬 외관과 화려한 프레스코로 불가리아의 영적 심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0세기에 지어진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매년 100만 명 이상이 방문합니다. 소피아에서는 금빛 돔의 알렉산더 네프스키 대성당이 도시 스카이라인의 위엄을 더합니다. 한편 릴라 산맥에는 7,500피트 이상에 위치한 7 릴라 호수가 있습니다. 각 호수는 눈물, 눈 같은 모양에 따라 이름 지어졌으며 하늘을 비현실적으로 맑게 비춥니다. 내면의 평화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찾든 불가리아는 둘 다 제공합니다. 성스러운 경관과 자연의 경이로움은 영적 세계와 세속적 세계가 나란히 공존하는 나라를 보여줍니다. 6. 발코니 커피 문화, 서두르지 않고 즐기기. 불가리아에서 커피는 서둘러 마시는 것이 아니라 소중히 여겨집니다. 도시의 대부분 가정에는 발코니가 있으며 사람들은 아침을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시작합니다. 현지인들은 단정히 옷을 입고 밖으로 나와 뜨거운 모래 위에서 구리 냄비로 끓인 터키식 커피를 즐깁니다. 풍부한 향과 부드러운 거품은 이를 의식으로 만듭니다. 서구의 테이크아웃 습관과 달리 불가리아인들은 한 잔의 작은 커피를 몇 시간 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시골 마을에서는 신비로운 전통이 이어지는데 커피를 마신 후 잔을 뒤집어 커피 찌꺼기를 읽으며 점을 칩니다. 이 느린 속도의 상징적 접근은 더 넓은 철학을 반영합니다. 삶은 서두르지 않고 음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발코니는 조용한 성찰, 대화, 그리고 영혼을 채우는 일상의식을 위한 무대가 됩니다. 7. 아니요를 위해 고개를 끄덕이고 예를 위해 고개를 흔들기, 불가리아 방식. 불가리아의 가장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는 반대된 제스처입니다. 고개를 끄덕이면 아니요, 고개를 흔들면 예를 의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관광객에게는 재미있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신부가 예라고 말하기 위해 고개를 흔드는 결혼식을 상상해 보세요. 현대 도시 주민들은 때때로 국제적 규범을 따르지만 시골 불가리아인들은 이 전통을 자랑스럽게 지킵니다. 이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문화적 유산입니다. 사실 고개 흔들기는 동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존중, 인정, 진심을 표현합니다. 일본의 절과 비슷하게 말 너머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지만 강력한 세부 사항을 배우면 여행자가 현지인과 연결되고 어색한 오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불가리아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것은 수백 년의 문화적 뉘앙스를 해독하는 첫 번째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8. 불가리아의 독특한 축제. 불가리아의 축제는 화려하고 활기차며 고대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쿠케리 축제는 가장 상징적입니다. 남성들은 정교한 모피 의상, 나무 마스크, 거대한 종을 착용해 악령을 쫓고 행운을 불러옵니다. 그들의 춤과 발 구르기는 조용한 마을을 민속 이야기의 장면으로 바꿉니다. 가브로보에서는 유머가 주인공인 카니발이 열리며 정치부터 일상까지 모든 것을 풍자하는 플로트와 의상이 등장합니다. 음악 애호가를 위해 로젠 국립민속축제는 산속 초원에서 수천 명의 공연자를 모아 노래하고 백파이프를 연주하며 밤낮으로 춤을 춥니다. 이 행사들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의 축하입니다. 각 축제는 불가리아의 영혼, 고대적이고 생기 넘치며 현재에도 살아있는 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9. 유럽에서 가장 낮은 생활비. 불가리아는 유럽에서 가장 저렴한 생활비를 자랑합니다. 소피아에서 1bedroom 아파트 임대료는 월 45600달러입니다. 공과금은 88.10달러, 고속 인터넷은 단 15달러입니다. 외식은 약 6달러, 월 식료품 비용은 105.6 200달러입니다. 대중교통 패스는 30달러에 불과합니다. 전체적으로 월 805달러로 편안히 생활할 수 있으며 이는 서유럽이나 미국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소도시에서는 비용이 더 낮아집니다. 미국 시민은 90일 무비자 체류가 가능하며 일, 공부, 은퇴를 위한 장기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도시, 풍부한 문화, 낮은 비용으로 불가리아는 많은 이들이 꿈꾸는 진정한 유럽 생활을 제공합니다. 10. 카라카차니 유럽의 마지막 유목민. 발칸 산맥의 외딴 곳에서 카라카차니는 조상들처럼 유목 생활을 이어갑니다. 여름이 오면 그들은 소지품을 수레나 말에 싣고 양을 방목하기 위해 고지대로 이동합니다. 달력이나 디지털 알림은 없으며 그들의 삶은 태양의 위치, 바람의 변화, 동물의 행동 같은 자연의 신호를 따릅니다. 추위가 찾아오면 계곡으로 돌아옵니다. 이들은 전기, 인터넷, 현대적 방해 없이 살아갑니다. 대신 그들은 이야기, 공유된 지식, 그리고 땅에 대한 깊은 관찰에 의존합니다. 점점 자연과 단절된 세상에서 카라카차니는 단순함 속에서 인간의 삶이 번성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들은 인내, 유산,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드문 조화를 상징합니다.
11. 시로카라카, 시간 속에 멈춘 동화 마을. 로도프 산맥에 자리 잡은 시로카 라카는 동화 속 마을 같은 느낌을 줍니다. 19세기 건축이 아름답게 보존된 이곳은 엄격한 유산법으로 보호받아 창문 하나라도 역사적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마을은 돌집, 어두운 나무 발코니, 좁은 자갈길로 이루어져 방문객을 과거로 데려갑니다. 겨울에는 부드러운 안개가 계곡을 덮어 마법 같은 분위기를 더합니다. 이 마을은 쿠케리 축제를 개최하며 주민들이 의상과 마스크를 착용해 악령을 쫓습니다. 유네스코에 의해 인정받은 시로카 라카는 단순한 목적지가 아니라 살아있는 문화 박물관입니다. 이곳을 걷는 것은 세대를 이어 전해진 이야기를 담은 오래된 유럽으로 들어서는 느낌입니다. 12. 소피아의 삶, 역사가 현대와 만나는 곳. 소피아는 수천 년의 역사와 떠오르는 현대 정신을 조화시킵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수도 중 하나로 트라키아, 로마, 비잔틴 시대의 유적이 있으며 일부는 지하철역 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금빛 돔의 알렉산더 네프스키 대성당은 도시의 영적 심장이며 세련된 카페, 코워킹 공간, 기술 허브는 미래를 반영합니다. 발칸의 실리콘 밸리로 불리는 소피아는 전 세계에서 프로그래머와 창작자를 끌어들입니다. 로마 철학을 읽는 학생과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장에도 불구하고 이 도시는 저렴하고 접근 가능합니다. 대중교통은 빠르고 음식은 저렴하며 녹지공원이 곳곳에 있습니다. 소피아에서 역사는 박물관에만 보존되지 않고 당신의 발걸음 아래에 층층이 쌓여 일상의 일부입니다. 소피아, 동유럽의 천연 스파 수도. 소피아의 거리 아래에는 광대한 미네랄, 온천 네트워크라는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49개의 천연 온천을 가진 이 도시는 유럽 수도 중 유일하게 이러한 지열 자원을 자랑합니다. 치유 효과로 알려진 이 물은 로마 시대부터 소중히 여겨졌습니다. 오늘날 다양한 계층의 가족들이 겨울에 특히 이 뜨거운 목욕탕에 몸을 담급니다. 눈이 도시를 덮고 김이 동화 같은 안개처럼 피어오릅니다. 일부 마을에서는 독신자들이 사랑을 위한 온천욕에 참여하며 공유 목욕이 예상치 못한 로맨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온천은 단순히 휴식을 넘어 문화적입니다. 소피아의 스파 유산은 건강, 역사, 그리고 독특한 불가리아식 웰니스를 결합합니다. 이곳에서 수도 자체가 따뜻함과 치유의 성소가 됩니다. 14. 불가리아, 장미의 나라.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불가리아는 인상적인 풍경과 문화적 보석을 제공합니다. 유명한 장미 계곡은 매년 봄꽃을 피우며 공기를 향기로 채우고 세계 장미 오일의 70% 이상을 생산합니다. 눈 덮인 산, 고대 숲, 흑해 연안의 230마일 모래 해변이 펼쳐집니다. 지중해와 대륙성 기후가 섞여 여름은 따뜻하고 겨울은 눈으로 덮입니다. 불가리아는 6이 1년 이상 된 가장 오래된 금 보물을 자랑하며 원래 이름을 유지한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나라입니다. 다른 목적지에 비해 덜 알려졌지만 더 저렴하고 자연적입니다. 진정한 역사와 풍경을 한 곳에서 찾는 여행자에게 불가리아는 숨겨진 유럽의 보석입니다. 15. 불가리아의 독특하고 풍미 있는 요리. 불가리아 음식은 나라의 따뜻함과 유산을 반영합니다. 토마토, 오이, 양파, 고추, 흰 치즈로 만든 국기 색상의 샵스카 샐러드가 대표적입니다. 아침으로는 치즈와 달걀이 들어간 바삭한 페이스트리, 바니차가 1.5달러 미만으로 어디서나 판매됩니다. 더운 여름에는 오이, 마늘, 호두로 만든 차가운 요구르트 수프, 타라토르로 시원함을 즐깁니다. 생소할 수 있지만 상쾌하고 사랑받는 요리입니다. 푸짐한 요리를 원한다면 채소와 발칸 향신료가 어우러진 고기, 스튜, 카바르마를 클레이팟에 담아 맛보세요. 불가리아 음식은 저렴하고 풍미 있으며 계절과 연결됩니다. 마을 식탁이든 소피아 카페든 한 입마다 전통이 담겨 있습니다. 위로하고 놀라게 하며 다시 찾고 싶게 만드는 요리입니다. 어떤 사실이 가장 놀라웠나요? 댓글을 남겨 불가리아에서 경험하고 싶은 것을 알려주세요. 이 글이 전에 생각하지 않았던 나라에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면 버킷리스트에 새로운 모험을 추가할 누군가와 좋아요와 공유를 잊지 마세요.